이제 프라이빗 셰프 솔트베이로 하면 바이럴 영상이 이제 퍼지면서 막 소금 팍팍 뿌리시는 분 있잖아요. 해외에서는 이렇게 프라이빗 셰프가 있는데 한 달에 한 13,000달러라고 해요. 연봉이 그렇게 뭐 완전히 기절할 정도 아니지만 한 13,000원 1,500만 원이긴 하겠죠. 근데 어쨌든간 일을 그렇게 빡세게 하는 거 아니니까요. 생각보다 뭐 그렇게는 높지 않은데 대부분에 근데 높긴 하죠. 요리에. 부유한 고객을 위해 요리하는 커리어를 쌓는 요리사들이 늘고 있지만 바이럴 영상에 등장하는 화려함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화려하지만 외로운 삶. 근데 확실히 화려한 건 맞는 것 같아요. 화려한 건 맞는 것 같아요. 화려하다는 말을 쓰는 거 보니까. 지난 7월 뉴욕의 개인 요리사이자 케이터링 업체인 타시아 채널 영은 모든 경비를 부담하고 로스앤젤레스로 나아가 고급스러운 주방에 15명을 위한 프라이빗 만찬을 요리했습니다. 그 후 그녀는 NFL 스타를 위해 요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거 틱톡을 기록해서 틱톡도 조회수도 이제 올리고 한 달 만에 12,800달러, 한 1,500만 원 정도 하죠. 개인 셰프로 경력을 쌓고 유명해지기를 원하는데 다들 요즘 프라이빗 셰프, 그냥 이 기존의 셰프들이 프라이빗 셰프로 진화하기를 원하나 봐요. 이분은 요트에서 프라이버시를 지키기 위해 고객이 식사하는 동안 갤리에서 자리를 비우는데, 근데 사실 돈은 되게 많이 번다고 하니까 뭐 비난할 건 아닌 것 같은데, 2020년 이전에는 20만 달러, 2억 이상의 수입을 올리는 셰프가 많이 없었대요. 하지만 이제는 셰프들이 한 20만, 30만 달러면은 한 2, 3억 되네요. 3, 4억 되는데 3, 4억 수당과 보너스를 더한 수준 더 준대요. 3, 4억은 기본급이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준다니까. 많은 고객이 엄격한 식단 규칙을 가지고 있고 어떤 고객은 마지막에 친구를 초대하기도 해서 거절하기가 어렵다고 해요. 당연히 거절하기 어렵겠죠. 3, 4억. 저녁 식사 준비하는데 3, 4억 준다면 <laughs> 해야죠. <laughs> 그리고 솔직히 부자들이 매너가 좋잖아. 그게 의사랑 사람들이 비교하는 게 좀 잘못된 게 뭐냐면, 의사분들이 보는 건 환자잖아요. 환자가 사실 대부분 급여, 보험급여를 받고 오는 거기 때문에 매너가 있기 어렵다고. 그렇게 아프니까 기분이 좋겠어요. 근데 어쨌든 간 식사는 기분이 좋잖아. 그러니까 보너스 기본급 3, 4억에 보너스 추가면은 친구 데리고 오는 게 아니라 가족 사돈의 팔촌까지 데려와도 웃어야지 뭐 어쩌겠어요. 뭐 근데 뭐 자신의 틱톡 바이럴 영상을 계속 담아야 된다 하니 은둔형. 근데 이제 좀 외로울 수밖에 없죠. 토끼 기르시는 것 같은데 외로울 수밖에 없죠. 돈엔 외로움이 따르니까요. 아는 사람이 많은 것 같지만 친구가 많지 않은 것 같아서 괜찮습니다. 말다툼도 많이 했대요. 뭐도 많이 많이 듣고, 하지만 미안하다는 말 외엔 할 게 없었다고 해요. 친구들한테 이제 못 만나니까 요트 한번 타거나, 그리고 부자들 저녁 식사에 3억 준다 하면은 한번 차리는데 한 달에 3억씩 준다 하면은 <laughs> 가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1년에 3억이지만.